그동안 군산시에서 한 500여 명 정도 제가 만나뵌 것 같아요. 진짜 직종은 너무 다양하고 많아가지고 일일이 설명할 수가 없고요. 오늘 여러분에게 실질적으로 기사 쓰는 한 편의 기사가 나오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제가 다룰 기사는요, 이게 12월 7일 따끈따끈한 기사고요. 얼마 나온 지 안 됐고, 혹시 아시겠지만 그 군산시청 로비에 가면은 꿈엔카페라는 커피숍이 있어요. 여기를 쓰기까지의 과정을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재밌게 유익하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기사를 쓰려면 취재원을 발굴해야 되죠. 저도 이것 때문에 항상 고민이고 숙제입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제가 10년 넘게 기자 생활 하다 보니까 갖고 있는 게 뭐냐면 호기심이 많아요. 아, 저거는 왜, 저 건물은 왜 저기 세워져 있지? 저 간판은 왜 저런 간판이지? 길 가다가 조금 문화예술 하시는 분들이 공연을 한다고 하면은 유심 있게 보고, 이렇게 뭔가 사회와 전반적으로 관심이 많고 호기심이 많아야 좀 알려고 하는 그런 정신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거를 나만 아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또 알려드리자. 그런 약간 아이템 회의, 기사 발굴 회의 이런 걸 하시잖아요. 그때 이제 가장 적절한 거는 시기적절한 거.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고, 1월, 2월, 3월, 4월 계절별로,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 올해 같은 경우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거기에 맞는 아이템들을 많이, 많이 찾으셨을 것 같아요. 저 역시 그리고 연말 연시가 되면 이제 또 주변에 조금 저보다 좀 힘드신 분들을 먼저 도와드리려고 하는 마음, 그런 기사들 이제 이렇게 찾게 되는데, 현수막, 그리고 정보지 이런 거를 눈여겨보고 메모하는 습관이 있어요. 제가 뒤에서도 이렇게 보여주겠지만 이게 제 메모지거든요. 이제 매번 해야 될 일을 매일매일 달력에 체크를 하고 이제 한 거는 이렇게 그어요. 기자라면 아마 필수일 것 같아요. 이런 그때 그때 생각나는 아이템들은 핸드폰으로든 이렇게 메모장에 적어놓고 이거를 내가 나중에 기사화하든지 기사 회의 때 내야겠다라는 게 있어야 되겠고, 무엇이든 일단 호기심을 갖는 건 중요한데, 제가 이 기사를 쓸 때 어떻게 했냐면요, 시청에 갈 일이 있었어요. 근데 시청에 가니까 1층 로비에 커피숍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커피 향이 참 좋다. 왜 저기 커피숍이 일반 상업 매장이겠구나 생각하고 갔더니 거기 가보니까 이제 꿈 한잔 하시겠습니까? 라는 문구가 있는 거예요. 저게 뭐지? 하고 자세히 살펴보니까 중증 장애인 일자리 창출상. 아, 여기가 보통 매장은 아니구나. 조금 특별한 매장이구나. 라는 게 바로 캐치가 됐어요. 그래서 아, 저기를 한번 취재해보면 좋겠다. 좋은 의미를 담고 있는 곳이겠구나 생각을 해가지고 이곳을 취재처로 이제 선정을 했고요. 그리고 또 취재처를 발굴하는 방법은 자주 가는 기관이나 센터 있잖아요. 그쪽을 즐겨찾기를 항상 해놓고 상시 방문해가지고 업데이트되는 공지사항 쪽을 좀 살펴보거나 행사 관련 것들 이런 거 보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당 기관에 이제 이곳이 자세히 그때 사진을 찍어왔거든요. 그 커피숍을 찍어와 보니까 그쪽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이 기관이 어디냐면 군산 장애인 종합복지관, 여기서 관리를 하는 게 아닐까라는 게 이제 확인이 됐고, 그래서 이곳을 취재하려면 이쪽에 연락처를 알아내야 하잖아요. 그래서 저라고 뭐 연락처가 다 있는 건 아니에요. 이제 새로 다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복지관 홈페이지 들어가서 거기 보면은 직원 연락처라는 코너가 별도로 있잖아요. 기관마다 그 기관 직원 소개란 들어가가지고 이쪽에 해당되는 연락처를 찾아내요. 그래서 그 연락처가 여기가 직업 지원 사업 쪽, 아무래도 이쪽일 것 같다는 생각으로 <laughs> 제가 연락처를 파악을 해가지고 전화를 메모를 해놨다가 이제 내용을 일단 전화를 끊고 저도 이제 정리를 하고 전화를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뭐 어떤 의도로 취재하려고 하는지 명확히 그쪽에다 전달을 해야 돼서, 그래서 내용을 좀 정리한 다음에 짧게 정리한 다음에 전화를 드렸어요. 전화를 드려서 제 소속을 가장 먼저 정확히 밝히고 나서 제가 군산시청에 갔는데 이런 좋은 카페가 있더라. 군산 시민들이 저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렇게 기사를 쓰고 싶다라고 전달했더니 흔쾌히 고맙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다행히 이제 취재원을 접촉을 해야 하잖아요. 그때가 가장 떨리죠. 저도 대학교 때 기자 생활할 때 교수님 취재를 하거나 뭐 센터장님 취재하는 게 너무 어려웠거든요. 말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도 모르고 일단은 전화부터 너무 어려웠어요. 근데 누구나 떨리는 것 같아요. 그거 떨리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자기가 한 번, 두 번, 세 번, 한 100번 해보면 그나마 좀 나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흔쾌히 응하시고 이제 날짜와 이제 시간, 장소 이런 거를 꼼꼼히 서로 체크를 해서 정하고, 그쪽에서 요구한 게 있더라고요. 저희는 어떻게 보면 일반 카페지만은 일반 카페보다 커피 맛이 월등히 좋다, 이런 거를 조금 좀 어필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내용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메모해놨다가 이제 취재원을 만나는데 이제 성공한 거죠. 그러면 다 메모, 항상 자기 다이어리나 핸드폰 수첩 이런 거에다 꼭 체크를 해서 약속 시간과 장소를 잊지 않게끔 메모하는 습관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제 취재원까지 날짜까지 잡으면 그동안 마음은 좀 한결 편하죠. <laughs> 그러고 있다가 이제 막상 디데이가 되면 그 전날 이제 준비를 막 하기 시작하죠. 제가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면 취재 가고자 하는 곳에 대한 사전 조사를 해야 돼요. 이제 이렇게 장애인을 고용해서 쓰는 꿈엔카페처럼 이런 카페들이 전국에 몇 개가 있는지, 정보량, 이런 구글이나 이런 쪽으로 조회를 해보면은 관련 정보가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그런 걸 한번 다 읽어보고 일단 배경 지식을 넓혀야 돼요. 내가 이 분야에 대해서 저 사람하고 대화를, 제가 모르는 정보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하고 대화를 하려면 알고 있어야 되는 용어나 지식들이 좀 있어야 하잖아요. 정보량이 너무 부족하다. 그러면 오히려 그냥 제가 이렇게 좀 여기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습니다. 관련 자료를 좀 받을 수 있을까요? 하고 실례는 아니에요. 정중하게 부탁을 하면 그쪽에서 아, 예, 그래요? 그러면 저희가 이거에 대한 자료를 보내주겠습니다. 해서 메일로 넣어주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정보를 받으면 저희가 미리 알고 가는 정보가 있기 때문에 인터뷰 당시에 조금 수월해요. 그래서 그렇게 준비하면 좋겠고요. 큰 틀에서 이제 좀 질문 개요를 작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이야기의 흐름이 끊기지 않고 이야기가 전달될 수 있으니까 일단은 그 사람도 제가 처음이고 그 사람 인터뷰 당사자도 제가 처음이기 때문에 서로 낯설어요. 낯설으니까 알아주는 거, 그 정보에 대해서 알아주고, 아, 맞습니다. 호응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큰 틀에서 이렇게 질문을 잘 정리를 해나가야 제가 어떻게 보면 리드 아닌 리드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질문을 큰 틀에서 작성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이 장애인들이 바리스타가 됐잖아요. 정식으로. 이분들은 이제 직업인이 됐으니까 바리스타를 배우게 된 계기, 기간, 바리스타의 매력, 이런 간단하게 적고, 또 여기에 이제 시청 로비다 보니까 단골 손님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기억에 남는 사람 같은 거, 그리고 이곳 카페만의 장점, 다른 그 시청 근처에 카페가 많잖아요. 근데 이곳만의 메리트, 이곳만의 이곳에서 커피를 먹어야 되는 이유, 이런 것들을 여쭤보면 좋고요. 또 꿈엔카페 커피가 유독 맛있는 이유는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어서 그럴지 한번 당사자한테 물어보는 것도 좋고, 그리고 이분들이 꿈꾸는 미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곳에서 일하면서 그런 것도 여쭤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큰 틀에서 이렇게 개요를 한 5개, 7개 정도 만들어 놓으면은 인터뷰하기가 참 수월합니다. 하는 건 시간 약속 잘 지키는 거. 예, 한 5분, 10분 일찍 도착해가지고 최대한 배려하는 마음을 상대방한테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인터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현장 분위기를 좀 낱낱이 파악을 해요. 그 기사 쓰는 데에도 충분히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여기 꿈엔카페에 딱 도착했을 때 담당자와 얘기를 하겠지만 그 꿈엔카페 안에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 공간에서 이 공간에는 뭐가 있는지 이런 걸 살펴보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상장도 많이 있고 커피 관련 기계도 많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뭔지도 한 번씩 꼬치꼬치 물어봐요. 이런 것들이 이제 기사에 녹아내려져 갈 수도 있고 아니면 패스 될 수도 있는데, 제가 현장을 낱낱이 파악하는 이유가 여기 이 기사 서두에 썼지만 송태호 씨의 밝고 명랑한 목소리가 군산시청 로비를 가득, 가득 메운다. 왜냐하면 송태호 씨라는 직원분이 따뜻한 커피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계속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저는 이제 관찰을 했죠. 그리고 이걸 기사에 녹아내리게 쓴 거예요. 이곳은 태호 씨의 일터다. 빳빳하게 다린 하얀색 와이셔츠, 정갈하게 눌러쓴 베레모, 하얀 와이, 그리고 명찰이 달린 앞치마까지 어느 하나 흐트러짐이 없다. 거기에 환상적인 커피 맛까지 일품인 이곳은 중증 장애인을 바리스타로 고용하는 그들의 꿈을 키워주는 꿈엔카페 군산시청점이다. 이렇게 기사를 쓴 거는 제가 그날 현장 분위기를 다 파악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사진으로 찍어 놓은 거 보면은 이 사람이 정말 하얀 와이셔츠를 입었는지, 이 하얀 와이셔츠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아, 이곳 카페는 정말 청결하구나. 이게 단순히 중증 장애인들이 일터를 도와주는 곳이 아니라 이 카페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하는, 어떻게 보면 매장은 위생적이어야 되고 깔끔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모자를 썼다는 것도 머리 한 톨 안 나오게끔 관리를 잘 하고 있다. 이런 내용을 담고자 하려고 관찰을 하거든요. 기사를 쓰. 그리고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의 동선, 그리고 저분은 어떤 업무를 하는지, 이분은 어떤 업무를 하는지, 그리고 손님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이런 멘트가 기사에 3분의 1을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그냥 인터뷰가 다가 아니라 그 주변의 모습, 이 공기, 분위기, 흐름 이런 거를 저는 많이 파악하려고 노력하고요. 질문보다는 제가 큰 개요만 갖고 가지 질문보다는 그 사람의 하는 이야기의 흐름을 따라가요. 저희 커피 맛은 예를 들어 취재원이 저희 커피 맛은 엄청 좋습니다. 왜 그러면서 막 얘기하면 그럼 제가 물어보죠. 왜 커피 맛이 좋을까요? 이렇게 말꼬리를 늘어잡는다고 해야 될까요? 중요한 들으면서 궁금한 내용을 계속 생각했다가 메모했다가 물어봐요. 그때 그때. 어떻게 보면은 큰 개요를 따라가지도 않고 호기심이 그 질문마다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호기심이 있을수록 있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아, 왜 저기는 그러면 여기 있는 4명의 직원은 풀로 근무할까? 아니면 시간을 쪼개서 근무할까? 이런 것도 그때그때 질문을 하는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코로나 시기에 지금 상황은 어떤지 이런 것도 그때그때 이 상황에 맞춰가지고 그분들하고 대화하면서 그 공기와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것 같아요. 그때 인터뷰한 거를 이제 간략간략하게 적어놨거든요. 여기는 예가체프, 브라질, 과테말라, 콜롬비아 커피를 사용해서 로스팅 기계를 이용해서 쓴다. 이렇게 제가 모르는 용어들은 적고 큰 틀에서는 제가 온전히 그 사람의 내용을 집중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내용들이 그 사람의 말들이 좀 외워져요. 머릿속에. 아, 저런 내용을, 저런 말을 했구나. 이 사람은 참 열정적으로 이곳에서 일하고 있구나. 그런 느낌들이 내 안에 들어오게끔. 그래야 이 기사가 온전히 잘 이렇게 글로서 녹아서 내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메모보다는 온전히 집중을 해가지고 듣는 편이고 중요한 키워드만 이렇게 쓰는 편이거든요. 근데 집중을 하다 보면은 드라마 우리 스토리 알듯이 이 사람의 삶의 스토리를 알게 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또 나왔겠지만 송태호 씨가 먼저 말하는 걸로 나왔잖아요. 따뜻한 커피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분이 얘기하는 걸로 먼저 시작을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좀 그냥 그 현장 분위기를 먼저 담고 이곳이 어떤 곳인지 소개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 틀에 박힌 형태, 좀 전에 쓰지 않는 형태, 좀 신선함, 그리고 좀 제목 자체도 조금 제가 이제 오래 기자 일을 하다 보니까 저 역시 신선해지고 싶어가지고 그래야 제가 글 쓰는데 재미가 있더라고요. 장난감 조립하듯이 글도 조립하다 보면 너무 재밌고 신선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이 글 쓰는 게 고독한 나만의 시간이지만 어쩌면 정말 내가 원하는 문장이 나왔을 때 희열이 느껴지는 시간이기도 해요. 그래서 꼭 어렵게만 접근하시지 말고 좀 즐기면서, 즐긴다는 표현도 그래요. 근데 저는 이제는 좀 즐기거든요. 글 쓰는데 내가 원하는 문장이 딱 나왔고 내가 원하는 제목이 나왔을 때. 그리고 좀 여러분도 그 소설 같은 거 이렇게 심사하시는 분들 보면은 첫 문장만 읽어보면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알 것 같다는 사람들이 많이 있대요. 심사위원들도 모든 수필이나 이런 것도. 그래서 첫 문장을 멋있게 쓰고 임팩트 있게 쓰려고 많이 노력하고, 기사 역시 저도 좀 요즘에 신선함, 그리고 틀에 박힌 형태를 벗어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 글자 하나하나 점을 찍으면서 본 적이 있었거든요. 너무 오타가 많이 나온다, 내 스스로가 오타가 많다 그러면 점을 이렇게 찍으면서 이렇게 보다 보면은 오타가 보이거든요. 예전에는 안 보이던 오타가. 그래서 내가 전문적으로 기자를 한다 생각하면 진짜 점 찍으면서도 볼 수 있는 열정이 필요하다. 그리고 빛을 보는 기사가 나오죠. 제 기사도 2020년 12월 7일 날 이렇게 딱 나왔습니다. 네, 나와가지고 SNS 채널이든지 다양하게 블로그든지 이렇게 확산시키려고 하는 작업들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기자 생활 오래 하다 보니 느낀 게 정리와 저장이더라고요. 이제 이런 사진이나 내용들을 잘 정리를 해서 폴더에 넣고 어느 순간 언제 빼봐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개인 블로그나 USB에 정리하고 저장하는 습관, 이것까지 한다면 정말 완벽하게 여러분이 기사 쓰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아요.